감속기가 감속기가 좀 설계가 잘못됐어요. 이거 베어링하고 감속기하고 일체형으로 쓰다 보니까 <coughs> 그 감속기가 지금 이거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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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성이 돼, 돼 있어야 되는데 같이 이제 붙어 있다 보니까 이게 그냥 평베어링이라서 저는 톡 치면 톡 빠져가지고 이 안에가 계속 겉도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어 안에 내경도 확장이, 확장이 됐고 치수도 이제 그냥 기본적으로 똑같은 방식으로 가게 되면은 문제가 되고 수리할 때도 별로 용이하지도 않고, 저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<coughs> 그냥 그냥 하면 되는데, 사가지고 그냥 교환만 하면 되는데 기성품이기 때문에. 근데 저 타입으로 되게 되면 안 좋죠. 안 좋기 때문에 새로 그냥 잘라버리고 그 자리에다가 <clears throat> 그냥 베어링을 달아가지고 그 다음에 용접해가지고 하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.